네. 네, 안녕하세요. 아라쏭TV의 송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에코델타시티금호아테라 견본하우스를 방문을 했습니다. 네, 오늘 소개를 해주실 팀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코델타시티 아테라 정예진 팀장입니다.
아, 네, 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희 아테라 일단 저희 입지하고 그다음에 교통 그리고 교육까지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에코델타시티 내에 있는 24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에코델타시티 이쪽 위치에서 현재 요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지의 주거지의 정중앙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에코델타시티 내에서는 지금 이 블록을 조금 더 크게 하면 요 블록인데요. 대방 1차, 대성 베르힐, 중흥 1차, 대방 2차까지 26년도에 입주를 다 마치고 나면 저희가 28년 3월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초등학교 26년 3월입니다. 중학교 28년 3월이고요. 여기 고등학교 28년 3월입니다. 그래서 초, 중, 고가 저희 입주랑 같이 해서 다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학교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다른 인프라 구성이라든지 학원을 보내실 그런 걱정 없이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가 아테라가 입주를 할 당시는 모든 인프라가 다 형성이 되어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저희가 에코델타시티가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예정인데 여기에 대해서 교통 상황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가덕도 신공항이 확정이 되면서 공항 VTX가 지금 추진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 녹산선, 그 다음에 강서선, 그리고 부전마산 복선 전철역이 28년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아, 그러면 교통까지 광역 교통망이 형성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동남권에 앞으로 중심이 될 에코델타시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단지 배치도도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팀장님, 여기는 위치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저희 위치는 에코델타시티 내에 24블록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세대수가 어떻게 되나요?
총 세대수는 1025세대가 들어가고요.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16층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총 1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타입으로는 59, 24평이 있고요. 84, 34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입주는 28년 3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초품아 단지라서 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습니다. 26년 3월에 저희 입주보다 더 빠르게 개교를 할 예정이라서 학부형님들이 학교에 대한 걱정이 없이 편안하게 입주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여기 단지에 아주 또 특별한 또 장점이 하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아주 특별한 장점으로는 저희들 성큰 커뮤니티에 있는 미디어 파사드라고 있습니다.
네.
이 미디어 파사드는 잘 아시다시피 광안 더파인 하고요. 센텀, 네, 느엘에 들어가는 최고급 브랜드에만 들어가는 미디어 파사드인데 낮에는 수경시설이 앞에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수경시설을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저녁이 되면 저기서 야광 조명, 화려한 이런 조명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층 더 고급스러운 주거지로서의 이미지를 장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고급 브랜드 아파트에 일단은 이제 저희 미디어 파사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낮과 밤으로 다 예쁜 <laughs> 조경을 다 즐기실 수가 있겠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미디어 파사드 옆쪽으로 해가지고는 저희가 다목적 체육관이 아주 크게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시설이 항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청소년들을 두신 부모님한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유니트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유니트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유니트는 59 타입하고 84 타입 각각 한 개씩 있고요. 지금 올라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유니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처음 볼 유니트가 어떻게 되죠?
저희 59C 타입이고요. 이제 1025세대 에코델타시티 아테라 중에서 113세대가 들어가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C 타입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two bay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침실 3개, 욕실 2개 들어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 입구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입구부터 보시면 대표님 요런 거 다른 현장에서도 간혹 보셨을 건데,
네네. 오, 현관 에어브러쉬, 그죠?
네.
네.
<laughs> 현관 에어브러쉬 같은 경우 저희 에코델타시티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환경을 아주 중시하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도 다 무상으로 기본 제공 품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입구에서부터 기본적으로 밖에 나왔다가 이제 흙먼지라든지 이런 거 다 털고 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신발장 겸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신발장이랑 세이프 존이랑 이렇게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지금 양쪽에 이렇게 또 신발장이 있네요.
네.
지금 여기 마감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죠?
네, 맞아요.
네, 이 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되어 있고 하부도 띄움 시공을 해서 일단 입구부터 정리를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들어오시,
입구 바로 맞은편이 첫 번째 작은 방이네요.
네, 맞아요.
그죠? 네네.
이 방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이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네요.
네,
지금 여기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지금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네.
정말 요 자체만으로도 개방감이 정말 한층 높아지는 것 같고요.
네.
지금 여기 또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네요.
네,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 에코델타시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옵션 같은 경우가 거의 대부분 어느 단지 할 것 없이 웬만한 옵션 다 유상으로 적용이 되는 반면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붙박이장 포함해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옵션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기본 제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붙박이장 기본으로 지금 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네요.
네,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 뭐 일반적인 욕실하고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네네.
지금 거울 뒤편에 수납 공간하고 콘센트 공간, 콘센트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물튀임 방지되어 있고 안전바까지 다 설치되어 있어서 안에 진열된 물품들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네, 저희가 힘펠사의 휴젠트 이렇게 기본으로 설치가 되거든요.
네네.
지금 설치된 거는 이제 휴젠트 3 품목인데 저희가 요거는 유상 옵션이지만 휴젠트 2 똑같은 제품이라 보시면 되세요.
네.
버전만 약간 다른 제품인데 휴젠트 2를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요즘 젊은 분들 같은 경우 요 지금 위에 있는 요 환풍기, 복합 환풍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복합 환풍기. 네.
예, 요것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 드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팀장님, 일단 그럼 복합 환풍기가 무상으로.
네, 맞습니다. 네.
너무 괜찮은데요. 그죠?
네.
이게 정말 삶의 질을 높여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여기 딱 서 있으면 이렇게 바람이 슝 이렇게 <laughs> 오는 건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욕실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네,
욕실 위에 이런 것도 너무 요즘은 세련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맞아요.
디자인이 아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그죠? 여기 두 번째 작은 방도 이렇게 반창으로 되어 있고, 충분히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만큼의 크기.
네, 네. 네, 첫 번째 자녀방하고 또 비슷한 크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녀가 여러 분 있는 분도 이 방, 저 방 이렇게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네네. 팀장님, 이제 드디어 <laughs> 저희, 네, 드디어 여기가 이제 거실과 이제 주방 부분이네요.
네, 주방. 네, LDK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이제 타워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보시면은 거실 공간도 그렇고 주방 공간도 24평이라고 보시기 어려울 만큼 굉장히 넓게 빠져 있거든요. 네.
네, 구조가 굉장히 좀 이렇게 세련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네.
저희 또 보시는 분들이 궁금하신 게 이게 거실 폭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죠?
네.
네, 저희 한번 팔 한번 뻗어보실까요?
펼쳐볼까요? 저희 둘이 이렇게
팀장님은 좀 팔이 기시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도 안 닿을 만큼 저희가 이제 공간이 굉장히 넓게 들어가고요.
<laughs> 네네. 네네. 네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보시면은 혹시 뭐 다른 단지랑 다른 점 못 느끼셨나요?
환하네요. 뻥 뚫렸네요.
그쵸.
네.
저희가 공공분양이지만 에코델타 공공분양 최초로 유리난간으로 설치됩니다.
네네.
고급 아파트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유리난간 설치가 되기 때문에 훨씬 이제 밖을 봤을 때 굉장히 이렇게 개방감도 좋고 밖에서 저희 단지를 봤을 때 훨씬 아름답게 외형이 아름답게 외관을 볼 수 있는.
그렇죠. 외관도 세련되게 깔끔할 것 같고 일단 채광이 잘 되겠다.
네, 맞아요.
그죠? 네네.
그리고 위에 같은 경우도 2.4m 지금 이렇게 우물천장이 들어가 있기 기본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훨씬 더 개방감 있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우물 천장까지 해서 2.4m.
네.
그래서 확실히 좀 높으면은 저희가 개방감이 좋아 보이죠.
네, 여기도 보시면은 저희가 광폭, 지금 광폭 월패드로 훨씬 더 엣지 있게, 네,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죠? 네. 엣지 있게. 지금 보니까 다른 곳이랑 틀린 게 여기 가로가 길어요.
네, 맞아요.
그죠? 네, 이렇게 와이드하게 광폭으로 지금 월패드까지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이 아트 월이 <laughs> 굉장히 커요.
네.
정말.
네, 그쵸.
네.
저희가 세라믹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요렇게 저희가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선택사항이시고요.
아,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되는 품목도 지금 포세린, 광폭 포세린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 자재를 기본으로도 만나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확실히 하이엔드급이라 그래서 기본 자체가 다 자재가 하이엔드다.
네.
그죠?
네.
네네.
그리고 이쪽으로 주방 쪽으로 오시면 보시면요. 저희가 주방 같은 경우도 지금 상판도 지금 세라믹으로 선택이 되어 있거든요.
네네.
기본 같은 경우도 고급 자재라고 할 수 있는 엔지니어드 스톤이 주방하고 벽면 일체형으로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일반적으로 오시면서 고객님들 요즘 취향이 다양하시잖아요.
네네.
그런데 고급 자재로 다 기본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또.
네, 주방창도 들어가 있어서 환기시키시기 좋으실 거고요. 주방에 이제 요즘 남편분들이 많이들 요즘은 설거지를 하시는데 설거지 하시면서도 밖에 내다보실 수 있도록 다 되어 있고요.
기분 좋게 하시겠죠?
네, 그쵸, 그쵸.
남편분들이. 그죠?
네.
창밖을 보시면서.
네.
네.
그리고 지금 부엌 옆으로 이렇게 또 다용도실, 여기는 이제 세탁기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요 뒤로 지금 창문이 있어요.
네.
그죠?
네, 여기도 창이 있어서 이쪽에도 환기시키시기 좋으실 거고, 저희는 이런 선반, 옆에 지금 세탁기 옆에 보이는 선반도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네네.
네, 대표님, 저희 여기 다용도실 보고 계신데, 뭐 다른 단지에서 있는 물건 저희 안 보이는 거 없을까요?
네. 네네. 보니까 보통은 세탁실에 보일러가 있거든요.
그쵸.
네.
예.
그쵸? 네.
저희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공공택지, 택지지구 안에 들어가는 단지이기 때문에 지역 난방으로 해서 보일러가 별도로 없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난방비적인 부분, 관리비 부분에서 훨씬 뭐 기존의 다른 아파트나 다른 지역에 보다 훨씬 더 절감된다고 보시면 되고, 거기다 저희가 뭐 뉴스에 많이 나오지만 6월 달부터는 저희 <clears throat> 신축 아파트를 지을 때 제로 에너지를 다 받아야 되는데, 저희는 그 전에 지음에도 불구, 저희가 분양하면 함에도 불구하고 제로 에너지 등급을 받아서 훨씬 더 에너지 저기로 뭐 절감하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부산에서는 첫 번째 단지라고 보시면.
첫 번째 단지.
네, 맞습니다.
친환경 단지네요. 그죠? <laughs> 네네.
네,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지금 다용도실 안쪽으로 지금 또 실외기실이 이렇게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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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위쪽을, 그 실외기실 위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열 교환기가 들어있는데, 여기는 헤파 필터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 청정 효과도 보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 네네. 공기 청정 효과까지. 드디어 또 저희 안방이에요. 그죠?
네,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 공간이고요.
네네. 네. 네.
안방 공간도 기본적으로 24평 치고 굉장히 넓게 나왔지만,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오.
저희 24평에 이렇게 드레스룸 크게 들어간 거, 요즘 아파트.
24평의 드레스룸이네요.
네. 그리고 에코델타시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드레스룸에 있는 선반이라든지 옷걸이 같은 경우도 기존 다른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으로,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셨는데, 저희는 물론 지금 설치된 것들은 지금 업그레이드한 자재로 들어가는 건데, 기본도 선반이라든지 지금 파우더룸 그리고 이제 옷걸이, 걸이 같은 경우도 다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드레스룸에 지금 시스템 선반까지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24평에 드레스룸 있다는 것만 해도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그쵸.
<laughs> 그죠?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그런데 시스템 선반까지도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안쪽으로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는 이제 부부 욕실에는 샤워 부스하고 아까랑 동일하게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 그리고 수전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기본적으로 비데 기본 제공이 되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선택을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이런 수전 같은 경우도 다양하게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아, 팀장님, 저희가 지금 59C를 보고 왔잖아요.
네네.
아, 근데 지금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59 타입 중에서도 판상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맞아요.
네, 판상형도 한번 소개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59 타입 같은 경우는 A, B, C 네 가지 타입이 있고요. A 타입하고 D 타입이 판상형, B하고 C 타입 같은 경우가 방금 보셨던 C 타입 이렇게 타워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 요 A 타입 같은 경우는 부산시에 지금 공급되는 타입 중에 24평 귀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는 24평 중에서도 판상형 four bay 구조로 들어가고요. 침실 3개랑 거실이 전면으로 다 배치된 four bay 구조로 들어가고, 거기에 팬트리랑 드레스룸까지 따로 있는 구조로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활용 가치가 높다고 보실 수 있으세요.
아, 근데 지금 24평인데 팬트리도 있는데 드레스룸까지 들어가는 게, 와, 정말 맞나요?
그렇죠. 네.
<laughs> 아, 네네.
네. 그래서 24평인데도 불구하고 가족 단위 구성원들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는 오시면은 이렇게 유니트는 없지만 이렇게 모형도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다. 그죠?
그쵸. 아무래도 요 24평 A타입 같은 경우가 가장 지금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아마 선착순 분양 들어가면 요 타입이 가장 빠르게 마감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저희들 계약 조건은 계약금은 10%입니다. 그래서 84, 34평 같은 경우에는 약 5억 1천만 원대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5,100만 원인데 요걸 1차 1천만 원 내시고 나머지 금액은 한 달 안에 입금해 주시면 되십니다. 59 24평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3억 6천부터 출발입니다. 그래서 계약금 10% 3,600만 원부터 고요. 3,600만 원은 1차 1,000만 원 먼저 내시고요. 그다음에 2차 금액은 한 달 안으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팀장님. 저희 59 타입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다른 데 비해서 좀 많이 저렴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부산 최저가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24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3억 6천부터 출발인데요. 부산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가격대가 저렴한 이유는 저희가 택지 아니라서 분양가 상한제에 한번 저촉이 돼서 내려가고요. 두 번째로 여기가 공공분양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한 번 더 다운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부산시에 분양하는 물건 중에서 가장 저렴한 평당가, 저렴한 분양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에코델타시티 아테라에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저희가 공공분양이다 보니 무주택이거나 소득과 자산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셔서 많이 아쉬웠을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번에 선착순 분양에 들어가면서 청약 조건 없이 누구나 분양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둘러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